전파 무기, 당신의 건강을 위협하는 숨겨진 진실. 전파 무기의 개념. 전파 무기란 전자기파를 이용해 특정 대상을 공격하거나 제어하는 기술을 일컫습니다. 이러한 기술은 고주파 전자기파를 통해 인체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이는 우리 건강에 심각한 위협을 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에 대한 인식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는 이러한 공격을 언제 어디서 받고 있을까요? 우리의 일상 속 전파 무기. 전파 무기는 군사적 목적에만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일상생활에서도 우리는 이러한 기술의 타겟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젊은 대학생이 공원에서 소음과 조롱으로 고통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는 지나가는 사람들이 그에 대한 비난과 모욕적인 말을 중얼거리는 것을 경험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도 여전히 그는 자신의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건강에 미치는 영향. 전파 무기의 영향은 여러 형태로 나타납니다. 주로 나타나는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두통, 지속적인 전파 노출로 인한 신경기전의 변화, 피로감, 비정상적인 전자기파로 인해 뇌가 과부하에 걸릴 수 있음, 정신적 불안, 지속적인 괴롭힘과 스트레스로 인한 공황장애. 이러한 증상들은 누적적으로 더욱 심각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전파 무기의 피해자는 자신이 느끼지 못하는 만큼 더 큰 위험에 처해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조직 스토킹과 그 심각성. 조직 스토킹은 단순히 개인을 괴롭히는 행위가 아닙니다. 이는 마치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로 보일 수 있습니다. 주위 사람들, 심지어 어린 아이들까지도 이러한 행위에 참여할 수 있으며 그들은 자기도 모르게 조종되고 있을 수 있습니다. 가해자들은 상스러운 비난과 조롱을 통해 피해자를 괴롭히고 있지만 그들 역시 전파무기나 생체 실험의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